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11일이고요. 시간은 오전 12시 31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넷게임즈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뭐 유튜브 시청자분께서 이제 댓글로 이 종목을 리뷰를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리뷰하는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은 이제 세나TV님께서 요청하신 종목이고요. 이제 저도 이제 최근에 들어서 상당히 빡시네요. 지금 이제 최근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유입이 되면서 리뷰 요청을 이제 많이들 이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원래 이제 팔로우업을 이제 하던 종목에다가 플러스를 이제 추가로 또 요청자 리뷰를 진행 이제 하게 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이제 해 주셔가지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게 감당이 안 돼요. 솔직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면은. 그래서 지금 이제 새벽이 되었죠. 지금 12시 32분경이 되었는데, 그래도 이제 한 1시까지는 몇 가지 종목을 좀 더 리뷰를 진행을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거든요. 이게 리뷰를 이제 지금 이렇게 계속 안 하게 되면은 너무 많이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좀 하려고 이제 생각을 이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 주세요. 너무 너무 많은 종목을 리뷰를 해가지고, 그래서 저도 최근에 좀 느끼는 게 뭐냐면은 너무 많은 종목들을 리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저도 그 기술적 분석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게 실력이 많이 늘더라고요. 저도 최근에 좀 느낀 게 좀 있는데, 이게 저도 이렇게까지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을 리뷰를 한 적은 없거든요. 일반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저는 이제 그 제조업군별로 이제 그 제조업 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보다 보니까 그쪽이 좀 특화되어 있는 편인데, 이제는 워낙 너무 많은 종목을 보다 보니까 이제 보는 눈이 정말 많이 또 올라갔어요. 또 기술적 분석 스킬이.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은 뭐 또 긍정적인 부분이긴 한데 좀 많이 피곤하긴 피곤하죠. 자, 일단 뭐 사설은 여기까지 하고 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월봉 기준으로 볼게요. 월봉 기준으로 이제 한번 보게 되면은 이 종목, 글쎄, 이 종목 이제 하락하는 트렌드를 이제 가지고 있죠. 이런 채널 같은 경우에는 글쎄, 아마 이제 이 종목이 뭔가 또 긍정적인 뭐 기본적인 분석으로 봤을 때 뭔가 호재가 있으니까 저한테 뭐 요청을 이제 하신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저는 이제 기술적 분석을 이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보는 트렌드는 뭔가 이제 장대양봉 이제 하나 터지면은 뭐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지금 트렌드는 매수에 대한 시점은 이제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이건 딱 보면 사이즈가 바로 나와요. 일단 하락하는 채널이 지금 이제 해당되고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이 보자. 2019년 1월이잖아요. 2019년 1월. 2019년 1월. 이때를 잘 봐줘야 돼요. 여기는 또 올랐네. 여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어떻게 이렇게 올랐지? 여기도 또 정리가 되고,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트렌드를 깼기는 깼네. 이 종목 지금 저항을 굉장히 많이 받죠, 지금. 이 종목도 오랫동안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락 그 캔 트렌드 자체는 이탈이 되긴 됐는데, 그렇게 근데 이제 뭔가 그렇게 좀 매력적인 그런 시그널은 없거든요. 이게 이 기업이 어떻게 이렇게 진행이 됐지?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기본적 분석으로 좀 설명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 좀 설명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기본적 분석을 같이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제가 보는 관점은 저는 이 종목은 뭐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매수에 대한 시그널은 뭐 그렇게 뚜렷하게 보이는 부분은 이제 없는 것 같고요. 차라리 예를 들어서 이런 이제 자리에서 뭔가 장대 양봉에 대한 그런 뭐 그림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그림이 좀 뭔가 나와준다면은 뭔가 이제 매수에 대한 시그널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이 종목은 이제 그런 부분이 전혀 없거든요. 그런 부분이 전혀 없고, 그리고 저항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이 레벨에서 저항을 굉장히 이제 많이 받고 아마 여기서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아까 주봉 기준으로 이제 보게 되니까 이 부분에서도 굉장히 또 저항을 많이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한 25% 정도 되고. 네, 뭐 이 종목 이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게 뭔가 좀 매력적인 시그널 자체는 뭐 차트에 뭐 나타나는 것 같지는 않네요. 오히려 이런 자리 일봉 기준으로 봐서 굉장히 안 좋은 그림이거든요. 이런 그림이. 이것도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 저항도 이제 뭐 제대로 뭐 나와주고 있고, 저라면은 굳이 이 종목을 권유를 해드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좀 애매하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이제 채널 자체가 결국엔 여기 지금 저항받고 지금 빠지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빠지고 있죠. 지금 이게 지금 트렌드 이탈이 되기는 됐는데, 트렌드 이탈이 되면서 뭔가 큰 뭐 호재라든가 아니면은 장대 양봉이 터진다든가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나와줬었어야 됐는데, 거래량도 그렇고 이 부분을 시그널로 봐줄 수 있으려나. 여기서는 이제 저항을 받았고, 제가 봤을 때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 돌파 매매를 하는 게 나아요. 이제 그러니까 빠질 수 있는 그런 이제 하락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도 제가 봤을 때 간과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종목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올라갈 수도 있을 그런 이제 여력은 있어 보입니다. 지금 이제 현재 이 주봉 단위의 이 개념에서 여기를 이제 해석을 이제 하게 된다면은 제가 봤을 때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이제 있어는 보이지만 하락에 대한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 보이거든요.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권유는 이제 해드리지는 이제 않을 것 같고, 만약에 정말로 거래를 이제 하고 싶다고 하신다면은 돌파 매매 정도를 이제 추천을 해드린 게 맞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제 떨어지는 방향으로 이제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넷게임즈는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